고 선생? 고 선생.
장세진 선생. 선생님이 어떻게 여기...
이걸 왜 나한테?
제가 이 병원에서 가장 신뢰하고 가장 애정하는 분이거든요. 장 선생님. 한나절만 병원 밖에서 지내다 오시죠. 가을이잖아요. 바람 좋고 햇살 좋고.
생각해주는 건 고마운데 저 괜찮아요. 뭐 어차피 갈 데도 없고.
행복하지 않을까 싶어서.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좋네요. 밤 공기가. 길도 예쁘고.
성배가 많이 힘들죠. 나 인턴 때 보니까 매일 병원에서 살다시피 하던데. 배 안 고파요.
그럼 밥 말고 다른 거 드시죠.
왜 밝히지 않는 거죠?
제가 워낙 복잡한 말 싫어하는 체질.
고 선생이 무슨 수로 뭐라고 장담해요?
네?
매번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고 선생이 맡고 있는 환자들한테 더 신경 쓰는 게 어때요? 거긴 병실이면서 내 연구실이기도 해요. 아빠 외엔 출입 자제해줬으면 하는데 내 말 뜻 알아듣죠?
그동안 장 선생님이 혼란스러워하셨던 저의 어떤 말과 행동.
아까 말 뭐예요? 무슨 뜻이에요?
뭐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못 들은 걸로 해주십시오.
고 선생을 크게 잘못 봤나 봐. 그래, 맞아. 나 가끔 고 선생 때문에 혼란스러웠던 거 맞는데 그동안 고 선생한테 고마운 적도 많았고 지금도 힘든 상황 함께 겪어내는 중이라고 생각했어. 근데 뭐? 기억이 안 나? 넌 지금 이 상황이 장난 같니? 내 눈에 띄면 그땐 의사고 나발이고 확 불구덩이에 쳐 넣어버릴 거니까.
일어났어요. 푹 좀 주무시지 왜 벌써. 몸은 좀 괜찮아요?
이게 대체 무슨... 고 선생이 왜 여기? 이봐요, 고 선생.
화내시는 거는 기운 좀 차리신 후에 하면 안 될까요? 일단 식사부터.
다신 내 눈에 띄지 말라고 했을 텐데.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아요? 아니면 내가 우스워? 이건 또 무슨 장난인 건데?
장난 아닙니다.
무슨...
지금은 그냥 믿고 기다려주면 안 되겠습니까?
내가 어떻게... 난 못해요. 외과에서는 손이 생명인 거 몰라요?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조금 더 기다리는 거 나 할 수 있다고. 그러니까 언제 오든 나한테 오기만 해달라고.